안녕하세요, 배스의 신 배신입니다. 오늘은 평일 낮 한 열 시쯤 됐고요. 여기 뒷백 동생이랑 오랜만에 금호강 포인트에 왔습니다. 비가 온 지 좀 됐는데도 지금 라인도, 아니 그러니까 수위도 엄청 올랐고 유속도 지금 엄청 빨라요. 제가 칠 그램 써서 밀리고 십 그램 써서 밀리고 해서 지금 십사 그램까지 올려서 프리 리그을 치고 있는데 십사 그램도 띄우면 밀려요. 일단은 고기가 나오면 영상이 올라갈 건데 나왔으면 좋겠다. 한 세 마리만 나와도 영상이 안 올라가는데 어제 꽝 쳐가지고. 뭐 먹을지 고민하고 있는데 이렇게
베스트 고민하고 있는.
먹을까 말까.
됐습니까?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프리로 왔다. 아, 드래그을 너무 풀어놨다. 짜친데. 아, 진짜 오랜만에 프리로 잡았네. 아, 나와. 야, 이야, 진짜 <laughs> 오랜만에 프리로,
드디어 둘이
드디어 프리로 나왔어. 아따가, 야, 너 바늘 나와 있어. 움직이지 마. 야, 오랜만에 나이스 프리 한수. 나이스. 나 방금 또 때렸어.
인가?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나이스.
아, 프리스, 프리 이수. 아, 한 번 풀리니까 프리 나온다. 이야, 두 달 동안 프리로 안 나오더만, 씨. Nice. Free. Free rig 좋아. Free rig 좋아. Free rig 좋아. Nice. Nice free rig nice. 그 뭐 같다고?
왔으면.
어, 바로 앞에 있었네.
아,
<laughs> Nice. Nice nice.
네, 치겠습니다.
응, 쳐. 날 치겠다는 거였어?
어, 아닙니다. 왔습니까?
어.
어, 나이스. 어이.
오, 얘는 힘 좀 쓴다. 아, 나이스. 너 나랑 라인 엉킨 것 같은데? Nice. 하, 재밌어, 재밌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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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엉킨 것 같아. 네가 내 앞으로 던졌으니까 엉켰겠지.
어, 저도 느낌 좋습니다. 아! 아!
아!
아, 좋다, 좋다.
그 짜친데 어쩐지 라인이 엉켜 있으니까.
오, 오, 좋은데?
아, 진짜 비매너 개쩌네.
어, 어.
어, 오, 오. 일단 nice. Nice, nice. 하, 좋아.
삼수.
내가 치던 포인트에서 자유형을 하시네. <laughs> 조졌네. 와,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 물 안에서 사람이 수영할 줄이야. <laughs> 씨발. 와, 뭐 그냥 뭐 조져놨네.
술 배우셨나 보다.
그러니까 안에서 자유형을 할 줄은 몰랐지? 뭐 수달이 방해한 적은 있어도 사람이 수영해서 나타난 적은 없으니까. <laughs> 우와, 조절했네. 야, 새로운 경험이다. 나는 가슴 장화 신고 있으시길래 가슴까지만 하고 왔죠. 그냥 들어가시는데. <laughs> 야, 아예 내가 쓰시던 거 다, 다 부시는데? 야, 포인트 그냥 싹 첼로권 다 긁으셨네. 응, 어, 멋지다. 이야, 이거 뭐 말이 필요가 없네. 응. 아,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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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야, 이거 쩌네. 야,
아, 자리 뺏겼다.
나이스. 야, 아, 따가 따가 따가. 나이스.
라라라라라. 프리 리그! 아, 좋아. 프리 리그. 어? 가만히 좀 있어봐. 프리 리그. 오! <laughs> 나이스.
아, 칠대가 아니야. 아, 씨,
배스가 있어요.
있어.
있어요. Shad네요. 땡긴 거 맞아? 배스 맞아? 어서 오고! 야, 진짜 사이즈 고만고만하다. 어, 뭐 난리 나네. 아이고, 가만히 좀 있어줘라 좀. 제발. 나이스. 어서 오고. 써?
같은데?
어?
우리 같은 안 쳐.
블루길 같다고?
어, 폴링하면서 쳤네. 블루길. 블루길이요.
블루길이에요? 에이, 괜히 카메라 켰네, 씨. Nice.
베스네?
Nice. 어때? 송배 힘 좋았지?
아,
어?
겁나 맛있.
<laughs>
와, 와 밑에 박았다. 와, 험프에 박았다.
나왔다.
와, 작은데 힘. 와, 와,
봐. 달라 안 달라? 우리가 다른 데서 <laughs> 좋다는 다르지.
아니야, 그 고기 아니야, 그 고기 아니야, 그거. 그 고기 아니야.
야, 나이스. 요, 야, 사이즈 괜찮네. 사자 되겠다. 사자네. 나이스. 아, 아, 나이스. 이야, good, good, good. 왜? 터졌다고? 컸나?
어.
레레레.
뭐 이런 저까지.
쌤통이다.
씨발 좀 전에 부라진 바늘로 개지랄 씨발 다 뿌려.
그
아, 약속의 시간인데.
포인트 한 세 군데, 네 군데 이동했는데 야습을 하려고 오늘 늦게까지 하려고 딱 대기하고 있었는데 비가 옵니다. 여기 산짐승도 왔습니다. <laughs> 덩치 동생, 아이 눈파리 맞나? 조심 조심. 여기 누나 친구도 그대로 하고 있고. 이야, 이야, <laughs> 만만히 준비하고 왔는데 비 떨어지네. <laughs> 이 정도 비는 괜찮다 아직.
항상 맞고 있는데.
어. 쭉.
오이씨, 낙내는 좀. 내 캐치.
와, 비가 엄청 쏟아집니다. 여기 덩치랑 누나 친구랑 그냥 하고 있습니다. 미친놈들이네. <laughs> 엄청 쏟아집니다, 비. 우와. 집에 가야 되는데. 집에 가는 길이 더 싫어. 차까지 가려면 또 맞아야 되잖아. 그냥 맞지 뭐.
난 집에도 못 가. 니가 안 쳐주면.
<laughs>